안녕하세요, 사미입니다. 오늘도 박배낭을 메고 나왔습니다. 제일 처음에 한 5분 10분 정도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몸이 산행을 하고 있다, 이게 딱 세팅이 될 때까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뒤에 보시면 지금 나무 넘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 나무 넘어가 있고 나무까지도 부러져 있고, 태풍이 쓸고 지나간 게 진짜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나오는 계단입니다. 계단은 거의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계단 이만큼 올라왔는데 앞으로 이만큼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절벽에서 보는 view가 너무 좋았어서 이번 주에도 절벽에서 view가 멋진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제 절벽에서 호수를 봤다면은 이번에는 절벽에서 바다가 보이는 그런 산으로 왔습니다. 그 view 보러 가시기 전에 저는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올라가는 거 보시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의자가 나오면 좋겠어요. 앉아서 쉬면 안 된다 그러는데 앉고 싶습니다. 의자 나올 때까지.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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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아무래도 제가 가야 할 곳이 저긴 것 같은데 정확하진 않아요. 저긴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요. 이게 날이 좋으니까 해도 너무 많이 비치고 지금 또 얼굴 빨개졌을 것 같네. 이 액션캠을 처음으로 가슴팍에 달았습니다. 지금 배낭 어깨끈에 해가지고 가슴팍에 달았는데 자, 잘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의자입니다. 의자가 나왔어. 의자가 나왔어. 앉을 수 있다. 그래도 능선길 타고 나서부터는 꽤 편했어요. 근데 이제 오르막 내리막, 내리막 오르막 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힘들었었는데, 와, 좋네요. 좋아. 여러분들, 계단이 또 나옵니다. 여기 찾아오실 분들은 계단이 몇 번 나오는지 잘 알아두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왜 계단 있는 걸 못 봤지? 이 길이 아닌가? 그게 뭐가 중요해. 일단 가자. 호짜.
와, 계단입니다. 오르막길은 힘들어요. 와, 이쁘다. 야, 와, 진짜 이쁘다. 와, 이쁩니다. 야, 저쪽에도 바다, 요 앞에도 바다, 그리고 저 오른쪽에 또 바다. 아, 해가 너무 눈부시다. 여기도 view가 좋긴 한데, 네, 제가 오늘 갈 곳은 여기가 아닙니다. 계속 가시죠. 이게 아직 제가 느끼기에 날은 덥긴 한데 9월이라고 벌써 낙엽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태풍도 한몫한 것 같아요. 태풍 지나가면서 이파리를 다 떨구면서 지나간 것 같아요. 제가 백패킹 시작한 게 올해 거의 한 봄 넘어갈 때쯤? 그때부터 시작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겨울 백패킹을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은 옷도 길어지고 두꺼워지고 하면은 눈도 내리고 그러면 또 설산으로 백패킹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제 영상 보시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해주시면은 또 눈 오는 날 나가서 설산에서 백패킹 하는 것도 보시고 이렇게 산 위에서 좋은 view도 같이 보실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빨리 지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은 바다입니다. 바다. 여기도 view가 되게 좋은데, 네, 여기도 아닙니다. 근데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초행길이라 얼마나 더 가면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야지. 방금 본 저 view였거든요. 아, 이제 박지에서 보일 view도 저 view긴 한데 왜 안 나오지, 박지가? 와, 뭐야, 완전 풀밭인데? 영상에서 이런 길은 본 적이 없어. 야, 이게 뭐야.
아, 멋진 view고 뭐고 아까 전에 view 봤으니까 그냥 아무데나 박지로 삼을 수 있는 곳 나오면 좋겠다. 그냥 거기다 텐트 치기. 야, 씨. 아, 분명히 예, 제가 아는 이곳은 저런 나무도 없고 이런 돌멩이들도 없고 그냥 바위 위인데요. 지금 길을 잘못 들어도 시계 잘못 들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이미 해는 뒤쪽으로 지고 있습니다. 석양이 지는 모습도 이쁘게 담으려고 그랬는데 못 담을 것 같고, 내일 아침에 일출만 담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아, 또 날씨가 또 그렇게 좋지가 않네. 해였는데 일단 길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씨. 힘듭니다. 대신에 정상 도착했어요. 와, 이쪽은 바다, 아, 마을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아직 해가 다 안 졌을 때 올라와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날씨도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올라왔으니까 텐트부터 펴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보던 그리고 블로그에서 보던 박지가 여기가 아닌가 봐요. <laughs> 어쨌든 네, 여기서 텐트 피칭을 하려면은 그 아까 전에 스틱이랑 가방이랑 널브러져 있던 곳 있잖아요. 거기 그 잔디 쪽에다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텐트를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지고 있어요. 텐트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텐트 피칭이 끝났습니다. 아, 너무 오래 걸렸어요. 여기도 바닥이 생각보다 판판해요. 예, 돌멩이가 좀 있었는데 돌멩이 피해서, 예, 바위들 있는 거 피해서 하니까 네, 충분히 잘 공간에는 밑에 돌이 하나도 없습니다. 날이 꽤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이제 반팔 입고 있으면은 추워요. 이따가 여기 텐트 안에 세팅 끝나고 긴팔 좀 입어야겠어요. 이제 침낭이 없으면은 추운 계절이 됐습니다. 이야, 오늘 너무 힘들었다. 침낭 안에서 따뜻하게 자야지. 와, 야경 이쁩니다. 야경이 근데 이쪽 한쪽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편도 있어요. 이 검은 부분은 이제 다 바다죠, 바다. 저 뒤쪽으로도 이제 도시가 있어가지고 환합니다. 야경 이쁘네요. 오늘은 라면입니다. 오늘 원래 다른 걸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실수입니다. 물이 부족해요. 물이 요거 남았는데 내일 내려갈 때도 필요하단 말이죠. 라면 끓여 먹고 그다음에 그것도 해 먹을 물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다음 백패킹 때 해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백패킹 와서 먹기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라면이죠. 그냥 컵라면 갖고 와서 뜨거운 물도 갖고 와서 그냥 부어서 먹으면 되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발열 도시락 제품이 있으면은 발열 도시락에다가 그냥 봉지라면 끓여 먹어도 되는 거고요. 반쪽에서 원래 라면이 550ml, 500ml 정도 넣고 끓이거든요. 이것도 지금 550ml 넣고 끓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 다 넣어봤자 다 먹지도 못하고 국물도 싸가야 되니까, 국물도 버리면 안 됩니다. 국물도 싸가야 되니까 적당히 한 300ml 정도만 넣을까? 발열팩은 필요한 만큼 부어야죠.
지금까지 했던 백패킹 몇 번 안 되긴 하지만 지금까지 했던 백패킹 중에 오늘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오늘 3시간 걸었거든요. 3시간 걸어본 적도 없었고요. 능선 타고 나서도 마지막에 <laughs> 정상까지 올라올 때도 너무 가파랐고, 그다음에 중간에 길을 한번 잘못 들었었는데 그 잘못 들은 길로 꽤, 꽤 멀리 갔었어요. 길도 안 좋은데 이 길이겠지 하고 꾸역꾸역 갔는데 그 길이 결국 아니어가지고 돌아왔죠. 돌아오는데도 시간이 꽤 걸려가지고, 그리고 여차여차 해가지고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view가 보이는 것도 아니어서 이제 길 한번 잘못 들었을 때 멘탈 한번 나가고, 여기 도착했을 때도 멘탈 또 나가고, 멘탈이 계속 털려가지고 몸은 힘들고 멘탈도 털리고 해서 지금까지 중에는 가장 힘들었던 백패킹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또 멘붕 온 게 물이 좀 부족한 게 또 멘붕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 물이면은 내리막길 내려갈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다 익었다. 오씨, 뜨거워. 맛있어. 야경 보러 잠깐 나왔는데 다 젖었습니다. 다 젖었어요. 오늘 산 오르면서 멘붕도 몇 번 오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했던 백패킹 중에 제일 힘들기도 했었는데요. 그래도 야경이 이쁘더라고요. 완전히 꽉 차가지고 불빛으로 꽉 차있는 반짝반짝거리는 야경은 아니지만 바닷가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불빛들 막 있고, 저쪽에도 불빛 있고, 저쪽엔 도로로 또 불빛이 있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저 이제 내일 일출에 모든 걸 걸어야 합니다. 내일 일출 그쵸, 내일 일출은 이쁘게 잘 뜨겠죠? 오늘은 피곤해가지고 아주 꿀잠 잘 것 같습니다. 지금 9시도 안 됐거든요. 9시도 안 됐는데 빨리 자야죠. 빨리 자고 아침에 해 뜨기 전에 딱 일어나가지고 다 정리하고 해 뜨는 거 보고, 아니면 운해라도 이쁘게 깔려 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어쨌든 <laughs> 뭐라도 이쁘게 잘 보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만 자고요. 내일 아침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밑에 불빛들은 잘 보이는데요. 근데 해가 구름이 많이 껴서 일출이 안 보일 것 같습니다. 큰일 났네. 텐트 짐은 지금 일단 바깥으로 다 뺐고요. 텐트만 정리해서, 랜턴 안 뺐구나. 텐트만 정리해서 이제 자, 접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해가 빨갛게 올라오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보이지가 않아. 오늘 일출도 망했네요. 조금만 더 해 뜨는 걸 기다려 보겠. 이건 기다린다고 될 게 아닌데. 아씨, 이럴 줄은 몰랐어. 일출 찍는 것도 좀 망했어요. 이것도 나름 이쁘지 않나요? 어쨌든 그래도 주변에 꽤 운해 깔려 있는 게 이쁩니다. 저쪽 보시면은 멀리 운해가 깔려 있고 경치도 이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오늘 해가 <laughs> 완전 구름에 가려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거. 그냥 뻘겋게 구름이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이쁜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나머지 정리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쁘네. 그쵸, 이쁘죠? <laughs> 우와, 야, 바람이 너무 부는데? 아, 이게 텐트를 걷는 동안 빨갰던 해가 다 없어졌습니다. 아직 해 뜨려면은 한 10분, 20분? 이게 해가 뜨기 전이 빨갛고 해가 뜰 때는 또 구름에 많이 가려서 안 보이네요. 네, 오늘 일출은 확실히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구름 틈으로 뜨고 있습니다, 해가. 구름 틈으로. 네, 완전 구름 틈이긴 했는데 일출을 보긴 봤네요. 야, 그래도 일출이 제대로 안 보여도 좋습니다. 구름이 잔뜩 껴있는데 그래도 또 이건 이것대로 또 이쁜 것 같아요. 와. 네, 머물렀던 자리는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할 거 없이 잘 챙겼습니다. 아, 해가 생각한 것만큼 이쁘게 뜨진 않았는데 그래도 잘 떴어요. 그리고 주변에는 view가 이렇습니다. 멋있어요, 멋있어. 이번 산행은 힘들었고요. 그리고 박지도 원래 생각했던 박지가 아니고 일출도 생각했던 것만큼 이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멋진 view 안에서 1박 잘 쉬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아, 이거 언제 내려가지?
It's always mixed emotions. The first step is always hard when you walk out of the doorway, but that's just the place to start. The only thing I ever wanted starts with us taking the chance. Not like anything we've done before.